엄마 봐봐. 알았어, 엄마 볼게. 봐봐. 우와, tontontonton 비행기다. 우와, 자 또 가지고 와봐. 엄마 날려줄게. 우와, 우리 지아 잘한다. 어이, 잘한다. 어이, 잘한다, 우리 지아. 어이, 잘한다. 지금 숨차. 재아 지금 숨차. 헉헉거리고 있어. <laughs> 그냥 헉헉거리면서 뛰고 있어. 재아 간다, 여보. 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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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재아야, 엄마랑 같이 있자. 재아, 지우 최고다. 우리 지우 정말 멋져.
아주 그냥.
오, 최고. 멋쟁이. <gasps> 지우야, 이게
줘봐. 아빠가 날리. 아빠 줘봐. 아빠. 재아가 날릴 거야? 자, 아빠 주세요. 그래, 그래. 재아 지우 재아가. 형아.
형아 진짜 멀리까지 가지.
싱싱.
응, 형아 싱싱. 엄청 잘 타지. 우와, 우리 지우 너무 멋져서 엄마 깜짝 놀랐잖아.
이거 브레이크 바퀴가 이거 멈춰져서 이거 이렇게 멈춰.
어. 어. 오, 맞아. 어, 브레이크 바퀴가. 헐, 네! 따! 재아, 따!
재아 딱. One, two, 딱.
앞으로 이렇게 해서
탁.
어, 브레이크 바퀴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되고.
어, 맞아, 맞아. 우리 지우 브레이크 바퀴가 그렇게 됐어? 못 줘라. 귀여워라. 재아, 재아 어디까지 가니? 너. 재아 어디 가? 어디 왔어? 둘, 셋. 자, 하나, 둘, 셋. 점프! 멋지다. 하나, 둘, 셋, 점프! 네. 점프! 잘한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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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점프 잘한다. 오, 잘 뛰어, 오고. 오구, 우리 아들 잘 뛰어. 미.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또 어디가? 형아다. 형아가 나타났다. 지후 안녕. 점프, 점프. 엄마, 엄마, 엄마 손.
타프.
엄마 점프해.